문화재청이 광화문 월대 및 현판 복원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문화재청 소관 법률 개정안 세 건이 공포됐습니다. 문화재청이 국가등록문화유산 등록 예고 및 국가지정문화유산을 지정, 지정 예고했습니다. 이공이삼 가을 궁중문화축전이 개최됐습니다. 한국의 갯벌 이 단계와 한국전쟁기 피란수도 부산의 유산이 세계유산 잠정 목록으로 등록됐습니다. 해남 송호해수욕장에 고선박 수중 발굴 조사를 완료했습니다. 미래를 담은 문화재의 새 이름, 바로 국가유산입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문화유산, 모두가 행복한 국가유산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조명진입니다. 새꼬운 단풍잎이 완연한 가을, 국가유산 그 이상의 가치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의 국가유산뉴스 시작합니다. 문화재청은 경복궁 광화문 앞 광장에서 광화문 월대 및 현판 복원을 기리기 위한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명실상부 우리나라 대표적 문화유산인 경복궁의 광화문이 완성됐음을 기념하기 위해 광화문 월대 새길 맞으라는 슬로건으로 준비됐으며 문화재청 누리집을 통해 사전 신청한 국민 오백 명도 같이 참여했습니다.
오늘 기념식을 통해 광화문 복원이 갖는 상징성과 의미, 그리고 그 많은 각고의 노력들이 국민 여러분들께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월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된 문화재청 소관 법률 개정안 세 건이 공포됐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문화유산 전담관 지정, 이북 오도 무형유산 지원, 세계유산의 효과적인 보존 관리를 위한 세계유산 영향평가제도 도입 등 국가유산의 체계적인 보존 관리와 활용 진흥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문화재보호법에 따른 국가등록문화유산 등록 예고 및 국가지정문화유산 지정 예고가 풍성한 시월 한 달이었습니다. 문화재청은 속초 동명동 성당을 국가등록문화유산으로 등록 예고했습니다. 국가지정문화유산 보물인 두 건의 대형 누각, 삼척 죽서루와 밀양 영남루를 국보로 지정 예고했습니다. 고려 후기 동종을 대표하는 부안 내소사 동종을 국가지정문화유산 국보로 지정 예고했습니다. 경상남도 하동군 화개면에 위치한 하동 칠불사 아자방 온도를 국가민속문화유산으로 지정 예고했습니다. 부안 위도 진리 대월습곡을 국가지정유산 천연기념물로 지정하고 구례 화엄사 등 전국의 십칠 세기 사천왕상 여덟 건을 보물로 지정했습니다.
문화재청 궁능유적본부는 한국문화재재단과 함께 이공이삼 가을 궁중문화축전을 개최했습니다. 다채로운 전통문화 활용 콘텐츠를 선보여온 국내 최대 문화유산 축제이며 이번 축전을 통해 국민이 고즈넉한 궁궐에서 색다른 재미와 즐거움을 체험하며 우리 문화유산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재청은 지난 오월 유네스코 세계유산 잠정 목록으로 제출한 한국의 갯벌 이 단계와 한국전쟁기 피란수도 부산의 유산이 세계유산센터 누리집에 게시됨으로써 최종 등록이 완료되는 성과를 거뒀다고 밝혔습니다. 세계유산 잠정 목록은 탁월한 보편적 가치가 있는 유산들을 충분한 연구와 자료 축적 등을 통해 앞으로 세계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한 예비 목록이며 이로써 총 열네 건의 우리나라 유산이 세계유산 잠정 목록에 오르게 됐습니다. 문화재청 국립해양문화재연구소는 지난 유월부터 진행한 전라남도 해남군 송지면 송호해수욕장 해역에 해남선 수중 발굴 조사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조사됐던 한반도 제작 고선박 중에서는 제일 큰 규모이며 선박은 곡물 운반선으로 쓰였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여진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문화재청의 다양한 소식을 짧게 전하는 국가유산 소식입니다. 궁능유적본부 세종대왕 유적관리소는 장애의 제약 없이 우리 국가유산과 전통문화를 즐기기 위한 취지로 마련된 세종대왕릉 위토답 추수 행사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궁능유적본부 덕수궁 관리소는 덕수궁 시민강좌 독일인이 바라본 한글을 개최했습니다. 문화재청 국립문화재연구원 문화재보존과학센터는 육이오 전쟁 전사자 유품의 보존과 활용을 주제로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문화재청 한국전통문화대학교 전통문화교육원이 국가유산 아카데미 교육을 운영했으며 한국의 전통 음식을 주제로 첫 교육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재청 국립문화재연구원 국립부여문화재연구소는 부여 왕릉원 삼, 사 호분 발굴 조사 현장을 공개했으며 구조와 축조 과정을 이번 발굴 조사를 통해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재청이 한국문화재재단과 운영하는 문화유산 채널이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일정 수 이상을 돌파하면 주어지는 상인 유튜브 크리에이터 어워즈 골드버튼을 수상했습니다. 문화재청 국립문화재연구원은 보존과학을 전공하는 대학생과 대학원생을 대상으로 문화유산 분석 설명회, 알아두면 쓸데있는 문화유산 분석 이야기를 개최했습니다. 문화재청 산하기관인 유네스코 아태무형유산센터는 안동시 웅부공원 내 영가헌에서 삼 자 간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재청은 이천이십삼 년 문화유산 교육 프로그램 인증제를 운영해 문화재청장 명의의 인증서 수여 및 홍보 책자 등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재청 궁능유적본부는 조선 왕릉 숲길 한시 개방 및 생중계 등 각종 문화행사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재청은 국외 소재 문화재재단과 함께 양주 조씨의 묘지를 마크 에이 피터슨 미국 브리검 영대학교 명예교수로부터 기증받아 한국의 후손들에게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국가유산과 관련해 우리 역사 속 오늘날 어떤 소식이 있었을까요? 그땐 그랬지. 그때 국가유산 시작합니다. 부산을 대표하는 해양경관인 부산 영도 태종대, 강한 파도가 부딪히며 생겨난 해식동굴, 해식애 절벽 등 아름다운 지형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남부 지역의 숲 특징을 잘 나타내고 있어 이천오 년 십일월 일일에 국가지정문화유산인 명승으로 지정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의 국가유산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국가유산이 품고 있는 다양한 가치를 넘어 온 국민이 함께 즐기고 나누기 위해 노력하는 모든 분들에게 고개 숙여 인사드립니다. 문화재청은 더 많은 유산을 일관성 있게 보존하고 국민께 실질적인 이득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